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저는 클래스카드 부대표 전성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바쁘신데 이렇게 저희 Auto Voca 세미나에 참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반갑습니다.
오늘 에버스쿨의 황승휘 원장님 모시고 Auto Voca 우리 학원 도입하기에 관련된 내용을 자세히 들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황승휘 원장님 박수로 맞아주세요. 네. 네.
네, 반갑습니다. 오늘 Auto Voca 세미나를 맡게 된 에버스쿨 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황승휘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역사적인 Auto Voca 현장 학원에서 어떻게 활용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좋은 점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혼자서 힘들게 단어 외우지 마. Auto Voca가 널 도와줄게. 이게 Auto Voca의 어떤 특징적인 면이 돼요. 대부분 학생들이 혼자서 힘들게 외우잖아요. 그죠? 대부분의 단어 교재는 불친절합니다. 불친절하다는 말이 무엇이냐? 어떻게 어떻게 외울 수 있도록 강제해 줄 수가 없다는 거죠. 그냥 책만 주고 네가 외워. 이렇게 하거든요. 단어는 네가 알아서 외우는 거야. 학원에서 시험 칠 거야. 테스트 통과 못하면 다시 쳐야 돼. 뭐 이런 느낌. 그래서 교재는 불친절하다. 혼자서 무작정 외우기 힘들죠. 특히나 혼자서 단어를 외울 수 없는 친구들은 너무너무 힘들어해요. 이게 어떤 현실이고요. 그러나 Auto Voca는 의미연상법을 기본으로 앱 그리고 플러스 쓰기 교재까지 있어서 학습자가 암기 학습을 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도와줍니다. 그래서 친절하다고 제가 표현을 했던 거예요. 왼쪽에 보면 borrow 플러스 머니로 외워봐. 머니라는 단어를 알기 때문에 borrow에다 갖다 붙이면 아, 돈을 빌리다라는 말이구나. 이렇게. 요게 Auto Voca의 핵심적인 이론적 토대가 됩니다. 의미연상법이죠. 그리고 이 Auto Voca의 특징 아시겠지만 앱 플러스 쓰기 교재가 있다. 이런 류의 단어 교재는 없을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 학원에 어떻게 도입할까가 제일 고민이었어요. 저 역시 학원을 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에버스쿨 영어학원이 여러분의 대신맨이 되어 봤습니다. 먼저 Auto Voca 프로그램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자, Auto Voca는 프로그램도 있고 교재도 있단 말이에요. 자, 프로그램을 보시면 이미 많은 학생들이 해봤고 원장님들도 지금 체험을 해보셨을 거예요. 따라 말하기, 듣고 맞추기, 듣고 맞추기, 듣고 스펠 쓰기. 이게 첫 단어를 쓸 수도 있고 다 쓸 수도 있는 거죠. 그죠? 그리고 매칭 게임, 그리고 테스트로 구성되는 프로그램 시스템입니다. 자, 직접 써본 김샘플 선생님의 소감을 말씀을 드리면요.
연상 표현과 함께 나오는 본 단어에 집중을 하게 됩니다. 자, 본 단어를 보면서 연상 표현이 같이 붙어 있으니까 약간 멍 때릴 수는 없는 느낌? 본 단어에 자동으로 집중이 돼요. 자, break an ankle, bend a knee, 연상 표현 플러스 단어를 어쩔 수 없이 그냥 자동으로 통째로 외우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단어를 외우는 느낌이 아니고 하다 보니까 그냥 그 표현을 이렇게 익히게 되는 그런 장점도 있는 것 같고요. 자, 인상적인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인상적인 부분이 있었는데요. 이 부분이 너무 인상적이고 좋았습니다. 지금 인상적이라고 하는 말은 제가 했을 때, 체험했을 때 느끼는 부분이에요. 학생들의 이야기가 아니고요. 자, 이 빈칸에 어떤 부분이 너무 인상적이고 좋았냐? 바로 다의어 부분이 너무너무 인상적이고 좋았어요. 현장에서 학생을 가리키는 teacher의 입장에서 이 부분입니다. 다의어 부분. 자, 무슨 말이냐? Win a game이 있고 win a gold medal이 있고요. 게임에서 이기다, 금메달을 획득하다. 대부분 아이들이 win 하면 이기다만 외우거든요. 자, 쉽게 말하면 wear 같으면 입다만 외워요. 그래서 뒤에 있는 단어 금메달을 획득하다라고 안 하고 가끔 저희 학생들도 대부분 그래요. 금메달을 이기다. 이 말만 계속 하는데 win이라는 두 단어를 두고 각각의 어떤 표현으로 다의어를 암기할 수 있게 해준 거. 특히 초등부터. 자, 여기 보시면 Christmas gift, have a gift for music. 크리스마스 선물로 저렇게 표현으로 외우고 그 다음에 음악에 재능이 있다. 이렇게 표현으로 외우고 이 다의어 부분이 너무너무 인상적이었어요. 초등 때부터 하는구나. 자, 일반적인 단어 교재는요. 다의어를 제시는 해요. 하지만 학습을 강제하진 않아요. 네가 보든지 말든지. 하지만 학생들은 안 보죠. 무조건 첫 번째 뜻만 보고 뒤에 뜻을 보질 않아요. 예문도 안 보고요. 하지만 Auto Voca는 이렇게 학습을 강제했다. 아, 선물이란 뜻도 있고 재능이란 뜻도 있다. 표현으로 학생들이 다의어의 의미를 스스로 체화시키게 도와주고 있습니다. Auto Voca는 의미연상 표현으로 금방 보신 것처럼 다의어의 쓰임을 익힐 수 있도록 강제해 주는 게 좋은 거죠. 네가 읽어봐가 아니고요. 그냥 학습을 강제시켜버린다는 게 참으로 좋았습니다. 자, 다의어 이야기를 왜 하느냐. 최근 학교 내신 수능에서 다의어의 중요성이 점점점 커지고 있어요. 제가 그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 어떤 단어 교재를 보면요. endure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견디다, 참다, 지속되다, 오래가다. 1번 뜻, 2번 뜻. 대부분 학생들은 1번 뜻만 열심히 외우죠. 견디다, 참다, 견디다, 참다. 자, 이것만 암기하고 테스트를 봅니다. 뒤에 걸 안 봐요. 그죠? 2025년 10월 고1 모의고사 31번, 이번 모의고사 31번 문제의 정답이 뭐였냐면 빈칸 추론에서 endurance였어요. endurance의 뜻은 견디다, 참다인데요.
요 뜻이 실제는 어떤 뜻으로 쓰였느냐? 지속되다, 오래가다의 뜻이었어요. 자, 보시면 여기 그것의 지속에 참여했다. 그 신화의 지속성이 한몫했지. 학생들이 1번만 외우고 있었던 학생들이 저희 학원도 그렇고 많이 틀렸어요. 선생님 답이 없는 것 같고요. endurance는 견디다 아닌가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정답은 그 두 번째의 뜻은 지속되다, 오래되다, 지속성 이런 말이 정답이었죠. 이렇듯 내신도 그렇고 수능도 그렇고 지금 다의어의 어떤 중의적 표현이나 다의어의 또 다른 뜻을 가지고 시험에 출제하는 경향이 너무너무 많아져서 점점점 다의어 학습의 중요성이 아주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초등 단어장부터 보이는 아까 그 다의어를 학습하는 부분이 제가 인상적일 수밖에 없었던 이유예요. 자, Auto Voca는 초등어휘부터 다의어는 물론 반의어까지도 의미연상 표현과 함께 학습을 강제시킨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강제하는 거죠. 그냥 해. 자, 너가 읽어봐가 아니고요. 그냥 해. 이렇게 나오는 거죠. 대부분 단어장 보면 1번 뜻, 2번 뜻, 3번 뜻, 4번 뜻을 다 적어줍니다. 그럼 저희들은 그것을 긁어서 클래스카드에 넣어서 학생을 시키죠. 하지만 학생들은 1번 뜻밖에 안 본다는 그런 맹점을 Auto Voca는 완전히 해결한 것 같아요. 자, Auto Voca는 초등 어휘 때부터요. 다의어, 거기다가 반의어 의미를 의미연상 표현으로 체화를 시킨다. 자, Auto Voca 8권. 김셀프 선생님이 직접 써본 교재 이야기를 말씀을 이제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온라인 프로그램이었고요. 이제는 교재 이야기입니다. 제가 교재를 8권은 3분의 2 정도 써봤고요. 1권은 한 유닛 한 3대 2 정도 써봤어요. 자, 고등학교, 중학교를 가리키는 선생의 입장에서 맨 끝에 있는 책들을 한번 집중적으로 다뤄봤습니다. 자, 단어 표현 리마인드가 있습니다. 첫 단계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정신을 차리고요. 집중해서 파란색 단어 동그라미 하고 한번 쓰게 됩니다. 그러니까 숏라는 단어, 짧은 숏를 쓰는 거죠. 이 의미 연상 표현 이 교재가 좋은 점이 뭐냐면 아무 생각 없이 동그라미를 칠 수가 없습니다. 숏니까 짧은 애 동그라미를 쳐야 되고요. Short of money니까 돈이 부족한 애 동그라미를 쳐야 돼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정신을 차리고 집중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한번 쓰는 과정이 있죠. 동그라미 치는 게 그냥 첫 번째 칸에 동그라미를 친다면 아무런 학습의 의미가 없겠지만 파란색 단어에 대한 의미를 찾아 동그라미를 쳐야 되기 때문에 나름 집중력이 생긴다. 자, 지금 교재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스텝 두 번째를 보면요. 뜻에 해당하는 영어 단어의 동그라미 하기. 자, 파란색 단어에 해당하는 영단어 동그라미 하는 과정이 생각보다 더 집중을 하게 됩니다. 이건 제가 해본 경험이에요.
동그라미를 그리다 보니까 이왕이면 예쁘게 동그랗게 그리고 싶어지는 욕망도 생기더라고요. 왜냐하면 어렸을 때 이후에 이렇게 동그라미 치면서 하는 학습이 정말 거의 오랜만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나름 신선했어요. 스텝 3에서는요. 보기에 알맞은 단어를 찾아 써라. 오른쪽 보기에서 찾아서 단어를 넣으면 되죠. 제가 러닝 북이라는 걸 만들었는데요. 그 포맷과 비슷한 것 같아요. 찾아서 단어를 집어넣어. 만약에 첫 번째 칸에 첫 번째 단어가 들어간다 그러면 너무 기계적인데 오른쪽 보기에서 찾아서 넣어야 되니까 최소한 생각을 하게끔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네 번째, 밑줄에 맞는 단어를 쓰세요. 자, 배웠던 단어를 리마인드해서 써야 됩니다. 리마인드가 힘들다면 왼쪽 페이지에서 찾아서 적으라고 저는 말을 해요. 그리고 저도 기억이 안 난다면 왼쪽에서 보고 오른쪽에 단어를 씁니다. 자, 마지막으로 교재 유닛 테스트가 붙어 있습니다. 저희들은 셀프 테스트를 시키는데요. 셀프 테스트, 기억이 안 나면 앞에 보고 적어. 왜냐하면 이게 학원의 그 테스트 시트는 아니기 때문에 기억이 안 난다. 그러면 앞에 보고 찾아서 적어. 오픈 테스트죠. 자, 김샘플 선생님이 교재 한 권을 직접 써본 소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집중 잘 되고요. 의미연상 표현 때문에 신경 써서 쓰고 생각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단어 쓰는 그런 어떤 거, 깜지 쓰는 거하고는 느낌이 달라요. 그 다음에 부담 없는 과제로 최적인 것 같습니다. 부담 없는 과제가 뭐냐? 학생이 집에서 머리를 많이 쓸 필요 없고 시간은 좀 들어가고 부담 없는 과제로 최적인 것 같아요. 2, 30분을 Auto Voca를 써오라고 했을 때 학생들이 크게 느끼는 부담은 없을 겁니다. 저 역시 부담이 없으니까요. 왜냐하면 문제를 푸는 교재가 아니기 때문에요. 그리고 지겨운 느낌이 없었습니다. 이게 지겨울 수가 있거든요. 저는 다른 어른들보다 지겨움을 되게 빨리 느껴요. 근데 지겨운 느낌이 없었었어요. 다행이죠. 자, 왜 지겨운 느낌이 없었느냐? 우리 인간의 뇌는요, 단순 반복을 무지무지 싫어합니다. 단순 반복을 무지무지 싫어해요. Auto Voca 어휘 교재는 온라인 있죠? 교재에 스텝 1, 2, 3, 4 있죠? 유닛 테스트가 있는데 단순 반복이 아니에요. 그죠? 다양한 학습 액티비티가 있고 그래서 학생의 어떤 뇌의 지겨움을 줄이고 의미연상 표현을 자연스럽게 익숙하게 해주는 거죠. 익숙한 게 중요합니다. 오늘 바로 외워야 되겠어. 오늘 머릿속에 넣을 거야. 안 됩니다. 자주 자주 이렇게 저렇게 봐서 익숙해져야 우리가 스쿨이란 단어나 마더란 단어가 절대 안 잊혀지는 것처럼 그 익숙함을 만들어내는 거죠. 자, Auto Voca 어휘교재의 특징, 지겹지가 않다. 지겹지 않은 이유, 온라인, 교재, 전부 다 단순 반복이 아니었습니다.
자, 예를 들어 드릴게요. 저도 어릴 때 많이 했던 거고 지금도 몇몇 학원에서 이렇게 시키고 계시더라고요. 자, strong을 10번 쓰라고 하면요. 지금처럼 써오는 고등학생도 있습니다. 자, 선생님들 어떤 느낌이세요? 이렇게 쓰는 초딩들 보셨나요? 이렇게 쓰는 초딩들 보셨나요? <laughs> 네, 보셨다고 해요. 자, 이건 저는 생각해요. 벌이라고 생각해요. 벌칙 내릴 때 이렇게 하는 거죠. 벌이지 공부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단순하게 10번 써와라고 시키지 마세요. 다 큰 녀석들도 이렇게 써오거든요. 공부가 안 되는 거죠. 자, Auto Voca는요. 단순 반복이 아닌 걸 아까 보여드렸죠. 다양한 스텝으로 반복을 시키고 익숙하게 해주는 효과를 주는 거죠. 단어를 계속 익숙하게 해주는 효과. 자, 앱 하고요. 아니면 프로그램 플러스 교재를 함께 쓰는 게 시너지 효과를 확실하게 올리는 결과물을 보장을 해줍니다. 자, 앱만 쓴다, 교재만 쓴다 해보니까 문제가 있었어요. 자, 여기까지가 김셀프 선생님이 프로그램 써봤고 그 다음에 교재를 써본 소감을 말씀을 드렸고요. 이번에는 저희 학원에서 Auto Voca 교재를 가지고 추석 프로젝트를 했던 이야기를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학생들한테 다 받은 거예요. 이게 다 쓴 책입니다. 완료된 책들이에요. 보시면 3권, 5권, 7권 더 있습니다. 자, Auto Voca 추석 프로젝트가 무엇이었냐? 초등 4, 5, 6학년 25명에게 과제를 줬어요. 추석 연휴 기간 동안 Auto Voca 교재 한 권을 끝내기. 처음에는 난리도 난리가 아니었죠. 무슨 추석 때 숙제를 주느냐. 자, 근데 추석 연휴 기간이 길었잖아요. 마침 Auto Voca 교재도 제가 내려서 한번 테스트 겸 학생들에게 미션을 줬죠. 당시에는 앱이 출시 전이었어요. 그래서 집에서 PC를 켜서 하는 것들이 애매해서 교재만 끝내오기로 했습니다. 추석 연휴 기간에 교재 한 권을 끝내와라. 유닛 테스트 쪽은 오픈 테스트, 즉 네가 보면서 적어라. 이렇게 미션을 줬습니다. 수행률은 100%였어요. 추석 때 공부한다고 엄마들한테 칭찬받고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칭찬받고 용돈 더 받은 친구도 있었대요. 할머니 할아버지 집에 가서 쓰고 있었죠. 물론 수행률이 100% 된 그 이면의 비밀은 저희가 뭔가를 주기로 했었거든요. 자, 교재를 제가 받아서 체크를 해봤습니다. 교재를 제가 다 수거해서 체크를 해봤죠. 뭘 체크해봤냐?
일단 스텝 1, 2, 3, 4에서 동그라미를 잘못 친다든지 써야 될 상황에 잘못 쓴다든지 마음대로 쓰는 경우는 거의 1%에서 2% 거의 없다는 거죠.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학생들이 교재를 쓰는데 스트레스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막 뭔가를 찾아야 되고 아, 이게 뭐지라는 고민 없이 눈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면서 찾아서 적으면 되니까 교재를 쓰는데 스트레스가 없으니까 잘못 쓰는 경우가 거의 없죠. 자, 점검 및 채점을 하려니까 제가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자, 25권을 가지고 선생님이 채점을 해줘야 된다? 아, 이거 어떻게 하지? 학원에 살 일도 많은데? 점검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학생들에게 책을 주고 크로스 채점을 시켜봅니다. 자, 네 책 너가 받고 너 책 너가 가져. 자, 채점해보자. 채점이 별거 아니에요. 똑바로 썼는지를 체크하는 거잖아요. 자, 결과는 초등 4학년부터도 크로스 채점을 잘했습니다. 옆에 있는 친구 거 자기가 채점해주고, 채점이라는 게 Auto Voca 책을 보면 단어를 그쪽에 보고 제대로 썼는지를 자기가 체크해 주는 거니까 결국은 이게 공부가 되더라고요. 한 번 더. 자기가 했던 거는 있는데 친구 걸 받아서 다시 똑바로 했는지를 채점하니까 공부도 되고 초등 4학년도 옆에 친구 거를 크로스 채점을 잘 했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물음표입니다. 저는 고등부를 하고 있고요. 중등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Auto Voca가 믿을 수 있어야 쓸 수 있습니다. 기존의 시중의 어떤 단어 교재의 커리큘럼 대비 Auto Voca가 과연 믿을만한가? 라는 question mark를 가지고요. 믿을 수 있어야 사용 가능합니다. 그죠? 제가 Auto Voca의 어휘 및 표현을 입수하여 전체 어휘를 분석해본 결과를 말씀드리면 개정교과서 필수 어휘는 다 들어가 있고요. 시중 유명 교재 중복 소개되는 어휘들이 다 탑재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시중에 유명한 교재들이 있습니다. 뭐 어휘 빵빵, 뭐 워드 빵빵, 뭐 voca 크 빵빵 이런 것들이 있는데 거기에 나와 있는 중복 소개되는 단어들은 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시중에 중요한 교재에 있는 중요 단어들은 다 들어가 있다는 거죠. 특히 다의어 학습 파트가 대박이라고 계속 말씀을 드려요. 6권, 7권, 8권 갈수록 다의어가 너무 좋아요. 중요한 건 다 들어가 있어요. 자, 6학년 저희 학생들이 VocaClear 완성을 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 학원 커리에 6학년 학생들이 VocaClear 완성을 하고 있는데 Auto Voca 7레벨을 책을 줬거든요. 실제 중복되는 단어가 상당히 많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Auto Voca 믿어도 됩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Auto Voca 학원에 어떻게 커리에 적용할 건가? 이게 사실 가장 큰 고민이었어요. 아, 좋아, 좋아. 근데 좋은 거 아는데 우리 학원이 지금 하고 있는데 단어 커리를 어디다 적용을 해야 되지? 라는 question mark를 여러분과 함께 공유해드리고 해결해보고자 합니다. 자, Auto Voca 학원 커리 적용. 고민 첫 번째. 학원 커리 어디에다 끼워 넣지? 이런 고민을 아마 하셨을 거예요. 야, 이거 학원 커리 어디다 넣어야 되지? 기존에 voca를 빼야 되나? 아니면 하나 더 할까? 자, 두 번째 고민. 앱만 할까? 교재만 할까? 앱 교재 다 해볼까? 이런 고민. 자, 고민 첫 번째. 학원 커리 어디에다가 끼워 넣어야 할까? Auto Voca를. 자, 파닉스가 끝난 초등 1학년, 4학년 같은 경우는 바로 적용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특별한 시중 교재가 없고 다 거기서 거기고 이 Auto Voca 1권을 파닉스 끝난 친구들 아니면 Read It을 30 정도 한 50 정도 하는 친구들에게 바로 적용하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1, 4학년, 1, 3학년 해결됐고요. 초등 고학년 같은 경우는요. 제가 봤을 때 지금 학원 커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넣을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자, 두 번째 초등 고학년 같은 경우는 겨울방학 때 하면 좋겠다. 특강에 포함시키자. 두 권 정도. 왜냐하면 지금 다 학원에서 하는 커리가 있기 때문에 빼기가 애매합니다. 자, 세 번째 중등 역시 겨울방학 때 특강에 포함시켜가지고 두 권을 한번 끝내보자. 아주 좋은 발상이고 저희들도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학원 커리 첫 번째 파닉스 끝난 친구들은 바로 그냥 초등 저학년은 Auto Voca 교재를 적용하면 될 것 같고요. 앱 교재. 초등 고학년 같은 경우, 중등 같은 경우는 겨울방학 특강에다가 포함시켜서 Auto Voca를 한번 본격적으로 써보자. 이런 커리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학원 자기주도 부교재 커리에 적용해 본다. 자, 두 번째입니다. 학원의 자기주도 부교재로 커리에다가 한번 넣어보자. 메인 커리를 건드리지 않고 부딪히지 않는 방법이죠. 남는 시간 있죠, 원장님들. 학생들이 1대1 수업이나 뭔가를 할 때 수업 전후에 남는 시간이 있어요. 그때 교재와 온라인을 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 빨리 끝났어. 5분, 10분 빨리 끝났어. 아니면 학원 와서 놀고 있어. 그러면 자, 교재해. 이렇게 자투리 시간에 시킬 수 있는 부교재로 사용 가능하고요.
두 번째, 자, 신입생이 입학을 합니다. 입학을 하면 학부모와 상담이 끝나고 나서 Auto Voca 교재 한 권을 드리는 거예요. 자, 저희 학원은 요 한 권을 기본적으로 3주 안에 앱과 함께 해 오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기초 어휘 단기 학습이기 때문이죠. 라고 상담을 드렸을 때 부모님들, 아, 뭔가 특별해. 이 학원을 오니까 3주 동안 이 교재 한 권을 끝내서 와야 된대. 그럼 학생들이 학원을 처음 왔을 때는 긴장감도 갖고 성실하기 때문에 어휘학습을 Auto Voca 앱과 교재를 함께 할 수 있죠. 요때 이렇게 싹 제시했을 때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우리 학원에 특화시킬 수 있는 좋은 방안이 됩니다. 세 번째, 그런 학생들 있죠. 어머님들이. 우리 애 과제 좀 더 내주세요. 아니면 애가 너무 과제를 잘해. 딱히 더 줄 게 없어. 이때 과제 분량을 더 줘야 하는 학생들에게 Auto Voca 앱과 교재를 함께 줄 수 있는 그런 또 좋은 상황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즉 학원 자기주도 부교재 커리에 Auto Voca를 집어넣는 세 가지 방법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사례. 남는 시간 전후 교재와 온라인을 시키는 거죠. 자, 요즘같이 학교별 시험 기간이 달라서 수업 공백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쪽은 시험 치고 있고 이쪽은 시험 끝났고. 중학생들요. 2번부터 볼게요. 개별 수업에서 수업이 너무 일찍 끝나버리는 경우 있잖아. 얘 너무 빨리 끝났어. 한 5분, 10분 쉬게 됐어. 이때 쓰면 되게 좋고요. 교재 온라인을. 자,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세 번째 보면요. 추석이나 저희들이 추석 프로젝트 한 것 같은 것, 아니면 잠시 쉬겠다, 아니면 공백이 생길 때 단기 프로젝트용으로 이 교재가 좋습니다. 자, 저 뭐 3주만 쉬다 올게요. 겨울, 여름방학 때 한 달만 쉬다 올게요. 라고 말을 하잖아요. 그러면 어머니 그러면 한 달 쉬는 동안 이 교재 한 권을 끝내고 오셔야 됩니다. Auto Voca 교재와 앱을 끝내고 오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아예 그만두려고 생각했던 사람은 괜찮다고 할 것이고요. 진짜 돌아올 친구라면 당연히 학원에서 주는 이 교재 한 권과 그 다음에 앱을 끝내서 오겠죠. 그런 어떤 학원을 다시 오게 하는 당위성을 만들기에도 되게 좋습니다. Auto Voca가요. 고민 두 번째, 앱 플러스 교재 연동 문제. 본교재가 없이 앱만 진행하면 확실히 암기 효과가 떨어졌고요. 왜냐하면 휘발성이잖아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단어를 공부한 흔적이 없으니까 학부모도 얘가 단어 공부를 하나? 그다음 학원에서도 얘가 지금 뭘 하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본교재 없이 앱만 진행하는 것은 비추합니다. 한 달에 한 권, 최소 두 달에 한 권 정도 Auto Voca 교재를 쓰는 것들을 추천드리고요. 특히 초등은 무조건 강추고요. 어차피 글씨 연습도 해야 되고 성실하니까요.
본 교재가 없이 앱만 진행하면 암기 효과가 확실히 떨어지고 제가 점점점을 해놨잖아요. 당신 무슨 근거로 그런 이야기를 하시죠? 라고 했을 때 저희가 초등 4학년을 교재만 시켜보고 추석 프로젝트 때 앱만 시켜도 봤는데 앱을 먼저 예습으로 쫙 진행하고요. 교재를 복습으로 이렇게 따라갔을 때 테스트 점수나 머릿속에 체화되는 효과가 가장 좋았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영상을 하나 보겠습니다.
네, 들립니다.
네.
펜 대신 컴퓨터로 필기를 하는 모습은 이제 흔한 풍경이죠. 하지만 좀 더 느리더라도 손으로 직접 쓰는 게 학습 효과에 훨씬 좋다고 합니다. 조동찬 의학 전문 기자의 설명을 들어보시죠.
4명의 남녀에게 대입 수능 독해력 문제를 들려줬습니다. 2명에게는 컴퓨터 키보드로 타이핑하도록 했고 다른 2명에겐 손으로 직접 받아 쓰도록 했습니다. 노트북을 이용한 사람들은 거의 모든 문장을 그대로 받아쳤지만 필기도구를 사용한 사람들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각자 기록한 것으로 공부해 얼마나 정확하게 이해했는지 문제를 풀게 했을 때는 어땠을까요? 지금부터 2분 드리겠습니다. 공부하십시오. 그 결과 이해도는 기록의 정확도와는 정반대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손으로 필기한 그룹이 컴퓨터로 받아쓴 그룹보다 정답을 더 많이 맞춘 겁니다.
기억을 하면서 친다기보다는 그저 좀 빠르게 최대한 많은 양을 적어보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서.
번호도 붙이고 나름대로 이 위치 같은 것도 제가 이렇게 좀 자유롭게 기록을 하다 보니까 좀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미국 프린스턴대 연구를 재현해 본 건데요. 손으로 직접 쓴 것으로 공부하면 컴퓨터로 받아친 것보다 단순 기억은 물론 개념 이해도도 월등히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손으로 기록할 때 뇌는 더 활성화되는데요. 손으로 쓰면 다 받아칠 수 없어서 요약하고 이해할 수 있도록 쉬운 표현으로 바꾸는데 그러는 동안 뇌 여러 부위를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최근 외국 연구들에서는 치매나 파킨슨병 환자가 손으로 글쓰기 훈련을 하면 뇌 회복 탄력성이나 인지 기능이 향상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기가 잘 알지 못하는 것도 적는 과정에서 뇌에서 사고가 이루어지게 되고 그게 내용을 이해하거나 기억하는 데 도움을 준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펜이나 붓을 잡고 그림을 그리는 것도 손으로 글을 쓰는 것과 같은 뇌보호 효과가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SBS 조동찬입니다.
네, 방금 보여드린 동영상은 왜 handwriting을 해야 되는가에 대한 중요성을 뉴스로 나왔던 기사를 보여드렸고요. 당연히 지금 학습 현장에서 학부모들이 요구하는 건 손으로 쓰는 것들을 되게 원하세요. 그리고 학원에서 너무 심하게 온라인 학습을 하는 것에 대해서 약간 거부 반응을 느끼거든요. 그래서 Auto Voca 교재가 앱을 하기도 하지만 손으로 이렇게 적는 과정을 집에서 학부모가 자기 아이의 숙제하는 과정을 봤을 때 되게 만족감을 느끼고 안도감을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손으로 썼을 때 학생들이 도움이 된다는 게 과학적 근거가 여기 나왔던 부분이고요. 자, 근데 온라인 학습이 또 장점이 있잖아요. 그죠? 들을 수 있다. 여러 가지 것들. 채점이 편하다. 자, 온라인 학습의 장점을 살리면서 handwriting의 장점을 살리는 Auto Voca 학습 방식이 곧 최적의 학습 결과를 보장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온라인 학습의 장점 플러스 handwriting의 장점을 살려야 되는 거죠. 고요. 자, 세미나 정리하겠습니다. 고학년 중등의 경우에는 특강을 한번 해보시고요. 정식 커리 도입 여부를 결정하세요. Auto Voca 특강 노하우나 활용 방안, 상담 활용은요, 저희 영독서에서 함께 연구하고 고민하실 수 있습니다. 자, 고민 첫 번째, 학원 커리 어디에 적용할까? 두 번째 것까지 고민 학원 커리는요, 파닉스 끝난 초등 1, 4학년 즉시 적용 가능합니다. 두 번째 초등 고학년은 겨울방학 특강에 포함시키기도 하고요. 중등 같은 경우도 특강에다가 한번 넣어서 일단 돌려보세요. 학원 자기주도 부교재 커리 적용, 이거는 지금부터 가능합니다. 자, 남는 수업 시간 전후에 쓸 수 있는, 그렇다면 모든 학생들이 교재와 교재를 구비해야 되겠죠. 그래서 자투리 시간에 계속 시키는 거죠. 신입생이 입학 시에 기초 어휘 단기 학습용으로 학부모에게 자, 3주 동안 해와야 됩니다, 어머님. 이렇게 제시할 수 있고, 과제 분량을 더 줘야 하는 학생들에게 Auto Voca의 어떤 자기주도 교재로서 아주 최적의 교재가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세 가지 파트. 자, 여기까지 Auto Voca 소개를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이거 뭐 한 시간 꽉꽉 채워서 아주 굉장히 객관적으로 학원장님들 입장에서 설명을 해주셨어요.
네.
자, 그러면 오늘 세미나 참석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또 내일 현장에서 혹은 월요일 날 또 세미나, 또 다른 세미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